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결혼 뒤 남편과 함께 미국에서 살고 있어요. 남편은 한국인인데 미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현재 회사에 취직해서 미국에 정착을 하게 됐죠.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한 저는 남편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이곳에서 대학원에 다니고 있어요. 다행히 남편이 미국 영주자라서 학비도 조금 지원받을 수 있었죠. 외국에서 한참 부족한 언어로 대학원 강의까지 들으려니 사실 힘에 부치고 지칠 때가 많아요. 남편 응원이 아니었다면 다시 공부를 시작할 엄두도 못 냈을 거예요. 사실 제 마음속에는 늘 공부에 대한 열망이 있었거든요. 생활에 치이다 보니 잊고 살았는데 제 남편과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 덕분에 다시 용기를 낼 수 있었죠. 그 소중한 사람들은 바로 제 언니와 오빠예요. 그런데 이 호칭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언니와 오빠는 부부인 동시에 저와는 형제지간이거든요. 이런 얘기를 들으시면 놀라실 수도 있겠지만 복잡한 제 가족사와 그동안 살아온 얘기를 들으시면 어떻게 이런 관계가 가능했는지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 길지는 않았지만 그동안 살아온 인생을 돌이켜보면 어떻게 이렇게까지 내 인생이 바뀔 수 있을까 신기해서 마치 다른 사람의 인생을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 때도 있어요. 저는 친부모님의 얼굴을 몰라요. 제가 기억하는 저의 첫 번째 집은 보육원이었거든요. 아니, 사실 이것도 온전한 제 기억은 아니에요. 그때는 아기였으니까요. 그냥 주위에서 보육원에서 데려왔다고 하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거죠. 보육원에 대한 기억이 없을 정도로 어린 나이에 저는 입양이 되었어요. 나중에서야 이 사실을 알았지만요. 제가 입양된 가정은 평범한 중산층 가정이었어요. 엄마, 아빠, 그리고 언니가 있었죠. 부모님은 저를 언니와 차별 없이 온전한 당신들의 딸로 키워주셨어요. 언니 역시 절 무척 예뻐해 주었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제가 여섯 살 정도 되는 시기였어요. 우리 세 모녀는 저녁을 먹고 아빠의 퇴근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 초인종 소리가 들렸고 우리 아빠가 온 줄 알았죠. 하지만 문을 열어보니 문 앞에 경찰관 두 명이 서 있더라고요. 경찰은 엄마한테 아이들 없는 데로 가서 따로 얘기 좀 하자고 했어요. 엄마는 언니랑 저를 방으로 보냈어요. 잠시 뒤 엄마가 방문을 열었죠. 그런데 조금 전까지 멀쩡하던 엄마의 표정이 새하얗게 질려있더라고요. 마치 귀신을 본 사람처럼요. 엄마는 언니와 제 어깨를 단단히 잡고 말했어요. 아빠가 교통사고를 당하셔서 병원에 실려가셨대. 외할머니 오시라고 할 거니까 외할머니랑 같이 있어. 엄마는 눈물을 참는 것 같았어요. 저는 교통사고라는 말을 듣자마자 울기 시작했고 언니도 옆에서 울면서 아빠 죽는 거야? 라고 물었어요. 엄마는 걱정 말라며 저희를 달래셨죠.
외할머니 곧 오실 거니까 외할머니 말씀 잘 듣고 있어야 돼. 소연이는 언니니까 소진이 잘 챙기고. 알았지? 엄마는 그렇게 말하고는 서둘러 집을 나섰어요. 한 삼십 분쯤 지났을까? 외할머니가 오셨어요. 외할머니도 엄마처럼 정신이 빠진 사람처럼 멍한 눈으로 저랑 언니를 안고 눈물을 흘리셨죠. 우리 자매는 엄마를 기다리면서 잠도 못 잤어요. 나란히 누워서 뜬 눈으로 밤을 새워야 했어요. 당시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던 언니는 의젓하게 제 손을 잡고는 괜찮을 거니까 걱정 말라고 안심시켜 주었어요. 저는 그런 언니가 든든하고 고마웠죠. 하지만 우리 자매의 간절함이 무색하게 돌아온 건 아빠의 사망 소식이었어요. 엄마는 저와 언니에게 검은 원피스를 입히고는 장례식장으로 데려가셨어요. 그렇게 도착한 장례식장에서 저와 언니는 아빠의 영정사진과 마주해야 했어요. 당시엔 어렸던 탓에 죽음이 뭔지 제대로 알지 못했지만 앞으로 아빠를 볼 수 없다는 것만은 알 수 있었죠. 그 사실만으로도 정말 힘들었어요. 화장을 마치고 아빠의 유골함을 납골당에 안치하던 날 엄마와 우리 자매는 정말 많이 울었어요. 영영 이별을 하는 거였으니까요. 장례를 마친 엄마는 전보다 강해지려고 노력했어요. 이제 혼자 몸으로 두 딸을 책임져야 했으니까요. 엄마를 가장 많이 힘들게 했던 건 아마 엄마의 시댁이었을 거예요. 특히 친할머니요. 장례식장에서부터 엄마를 못 잡아먹어 안달이었거든요. 내 아들 잡아먹은 독한 년. 애초에 결혼한다고 집에 왔을 때부터 난 네가 마음에 안 들었어. 그때 알았어요. 명절 때마다 엄마만 빼고 친가에 갔던 이유를요. 아빠는 엄마의 든든한 방패막이었는데 그런 아빠가 사라졌으니 이제 엄마 혼자 모진 말들을 감당하게 된 거죠. 아들도 못 낳고 딸만 낳아서는 대를 끊더니 기어이 지 남편까지 잡아먹어? 어, 불쌍한 내 새끼. 친할머니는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와선 귀에 딱지가 앉도록 이런 소리를 했어요. 그래서 한 번은 언니가 대들기도 했어요. 왜 우리 엄마한테 그래요? 우리 엄마도 슬프단 말이에요. 그러자 할머니는 도끼 눈으로 소리쳤죠. 기집애가 지 엄마 닮아 기센 거 봐라. 친할머니는 혀를 차셨어요. 엄마는 저랑 언니를 끌어안고는 그 모진 말들을 눈물로 삼키셨어요. 올 때마다 엄마를 못살게 굴면서도 우리 자매가 아빠 자식이라는 이유로 친할머니는 우리 집에 자주 찾아오셨죠. 우리 가족의 사생활에 사사건건 관여하시며 트집을 잡았어요. 이런 상황 때문이었는지 언니는 철이 빨리 들었어요. 돈 버느라 바쁜 엄마를 대신해서 집안일도 하고 당시 유치원생이었던 저까지 돌봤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당시 언니도 고작 초등학생이었는데 어떻게 그랬을까 하는 생각에 마음이 짠해져요. 그런 언니를 보고 자라다 보니 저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언니를 보고 집안일을 배워서 방 청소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세탁기도 돌렸어요. 그럴 때마다 엄마는 이렇게 말하셨죠. 엄마가 살 수 있는 건 다 소연이 소진이 때문이야. 엄마가 정말 미안해. 언젠가 언니는 얘기해 주었는데요. 엄마 아빠가 결혼할 때 친할머니가 많이 반대했었대요. 엄마가 홀어머니 밑에서 가난하게 자랐다는 게 이유였죠. 그 말을 들으니 엄마가 더 가여워졌어요. 우리 세 모녀는 똘똘 뭉쳐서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열심히 살다 보면 슬픈 날도 사라질 거라고 믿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바람과 달리 또다시 시련이 닥쳤어요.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이 되던 해였어요. 언니랑 집에서 숙제를 하고 있었는데 집으로 전화가 왔고 언니가 받았어요. 전화를 끄는 언니는 제게 당장 옷을 입으라고 했어요. 그리고 교통카드를 챙겨 저를 데리고 나갔죠. 언니가 데리고 간 곳은 대학병원이었어요. 응급실에 들어갔더니 산소호흡기를 찬 엄마가 보이더군요. 의사 선생님 한 분이 엄마한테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었어요. 엄마의 몸이 들썩이도록 몇 번을 시도했지만 작별 인사도 못한 채 엄마는 결국 세상을 떠났어요. 아빠처럼요. 사망 사유는 심장마비였어요. 엄마의 직장 동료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렇게 먹는 거 자는 거 줄여가며 일하더니 이렇게 허망하게 갈 줄이야. 그러시면서 서럽게 우시더라고요. 우리 자매를 키우시느라 엄마는 죽어라 일만 하다 돌아가신 거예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몇 년 사이 부모님을 차례로 잃고 고아가 됐으니까요. 우리 자매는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어요. 그래도 언니는 언니라고 제 손을 꼭 잡곤 꿋꿋하게 장례식장을 지켰어요. 그런데 엄마의 장례식장에서 저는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제가 입양아라는 사실이었죠. 전현이 문제야. 저거 주워온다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 저것이 내 아들 잡아먹고 지 엄마까지 잡아먹은 거야. 친할머니의 말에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머리를 세게 한 대 맞은 것처럼 정신이 없었어요. 다리에 힘이 빠져서 털썩 주저앉아버렸죠. 그 모습을 보고 언니가 달려왔어요. 언니를 보자 그제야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언니, 할머니가 그러시는데 나 주워온 애래. 저는 엉엉 울면서 언니한테 안겼어요.
소진아, 진정하고 언니 얘기 좀 들어봐. 언니는 저를 안고는 얘기를 시작했어요. 언니가 네 살 때 소진이를 처음 만났어. 언니가 동생을 낳아달라고 떼를 썼는데 엄마가 아파서 그럴 수가 없었거든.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 언니랑 기도를 했어. 예쁜 동생을 만나게 해달라고. 최 목사님 알지? 그분이 아이들을 돌보는 시설을 운영하셨거든? 그곳에서 소진이를 만났어. 소진이를 보자마자 내 동생이란 걸 알았어. 엄마 아빠도 마찬가지셨어. 그렇게 소진이는 내 동생이 된 거야. 소진아, 누가 뭐래도 네가 내 동생이란 건 달라지지 않아. 엄마가 너를 직접 낳지 못했을 뿐이지 우린 가족이야. 그건 절대 변하지 않아. 부모님이 하셨어야 할 설명을 언니가 대신해 주었어요. 언니는 마치 엄마처럼 저를 감싸주며 친할머니 말은 신경도 쓰지 말라고 했어요. 장례식 이후 언니와 저는 외할머니와 살게 되었어요. 우리 집과 외할머니 집이 가까웠거든요. 외할머니는 상가 건물 청소 일을 하시며 언니와 저를 키우셨어요. 그 전보다는 부족한 삶이었지만 그래도 외할머니는 언니와 제게 사랑을 주셨고 그래서 우리 자매는 부모님의 빈자리를 덜 느낄 수 있었어요. 외할머니의 보살핌 아래서 살아가던 어느 날 친할머니한테 연락이 왔어요. 비록 계집애지만 어쨌든 당신 아들 핏줄이니 당신이 키우시겠다는 거였죠. 그리고 거기에 저는 해당되지 않았어요. 아빠의 친딸이 아니었으니까요. 언니는 펄쩍 뛰었어요. 소진이 없인 절대 안 가요. 하지만 친할머니한테는 강력한 무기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돈이었죠. 부모님이 남기신 유산이 조금 있는데 원래대로라면 언니와 저에게 올 돈이었죠. 그 돈을 언니가 성인이 되면 그때 언니에게 주겠다고 하셨어요. 그때까지는 당신이 손녀딸인 언니를 키우시겠다고요. 계집애라 대를 이을 순 없지만 그래도 내 아들 핏줄인데 당연히 데려가야지요. 곧 있으면 고등학교도 갈 텐데 대학이라도 보내려면 더 나은 환경에서 키우는 게 낫지 않겠어요? 마치 외할머니의 가난이 언니의 인생을 망치고 있다는 식의 궤변을 늘어놓으며 친할머니는 언니를 데리고 갔어요. 어찌됐건 미성년자였던 우리 자매의 친권은 친할머니한테 있었으니까요. 언니와 헤어지던 날 언니와 저는 한참을 끌어안고 울었어요. 세상에 남은 유일한 가족과 헤어진다는 그 생각에 눈물이 그치지 않았어요. 그건 언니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소진아, 외할머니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고 건강하게 있어야 해. 언니가 돈 벌면 꼭 데리러 올 거야. 그때까지 공부 열심히 하고 외할머니 말씀 잘 듣고 기다려줘. 언니는 어른스럽게 저를 달래주고는 친할머니를 따라갔어요. 그렇게 우리 자매는 이별을 하게 되었죠. 우리 네 가족은 한 사람씩 제 곁을 떠났고 결국 저는 혼자가 되었어요.
언니를 떠나보낸 뒤 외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악을 쓰고 억지를 써서라도 언니를 붙잡을 수도 있었지만 한 명이라도 더 나은 환경에서 자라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보냈다고요. 그러시면서 제게 많이 미안해하셨죠. 외할머니는 저를 엄마의 친딸로 대해주셔서 사랑도 듬뿍 받고 자랄 수 있었어요. 없는 살림에도 제게 필요한 것들을 부족함 없이 챙겨주셨고요. 언니의 당부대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외할머니 말씀도 잘 들으면서 착하게 살려고 노력했어요. 언니는 친할머니 집으로 가서도 꽤 자주 전화를 했어요. 설에는 외할머니 댁으로 명절을 쇠러 오기도 했어요. 비록 하룻밤이었지만요. 이 년 정도 왕래를 하던 언니는 이후 발길을 끊었어요. 사돈, 소연이는 언제 볼 수 있나요? 외할머니가 전화를 걸어 물었더니 거리도 멀고 애 혼자 보낼 수도 없어서 안 되겠네요. 친할머니는 핑계만 늘어놓으셨어요. 그러자 외할머니가 화를 내셨죠. 엄연히 내 딸이 낳은 내 손녀인데 사돈이 무슨 권리로 얼굴도 못 보게 합니까? 게다가 자매끼리 생이별까지 시켜놓고선. 하지만 친할머니는 또 다시 핑계만 댔죠. 한창 공부에 전념해야 할 텐데 괜히 거기 갔다가 심란해서 공부 안 되면 누가 책임질 겁니까? 이렇게 뻔뻔하게 핑계를 대며 결국 언니를 보내주지 않았어요. 언니가 전화를 하는 횟수도 점점 줄어갔고요. 친할머니가 전화를 못하게 감시해. 나 혼자서 충분히 갈 수 있는데도 못 가게 하고 집안일만 부려먹고 말이야. 언니가 호소하듯 말했어요. 언니 얘기를 들으니 조금 가난하더라도 자유롭게 사는 내 신세가 더 낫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언니와의 통화는 점점 뜸해졌어요. 몇 달에 한 번 정도밖에 못하게 되었죠. 언니는 늘 언젠가 데리러 갈 테니 기다리라고 말했어요. 저는 그런 언니를 굳게 믿고 기다렸죠. 시간은 흘러 저는 열네 살이 되었어요. 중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던 때였죠. 그런데 외할머니께서 돌아가신 거예요. 과로 사셨어요. 한평생 고생만 하시고 자식마저 앞세우셨던 외할머니는 죽기 직전까지 절 위해 헌신하셨어요. 외할머니의 장례식에서 저는 정말 많이 울었어요. 이제는 제 곁에 정말 아무도 없다는 걸 실감할 수 있었거든요. 언니는 장례식에도 오지 못했어요. 친할머니가 언니를 가두었던 거죠. 동사무소 직원들 덕분에 장례를 치를 수 있었지만 그 이후가 문제였어요. 저를 맡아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친할머니는 제가 친손녀가 아니라며 맡지 않겠다고 했다더군요. 그리곤 경찰에 제가 버려졌던 보육원을 가르쳐주며 거기로 연락을 하라고 했죠. 거기가 얘가 왔던 데니까 그리로 돌려보내요.
그리고는 모든 연락을 차단했어요. 전 그렇게 보육원으로 돌아가게 됐어요. 다행히 보육원 목사님이 저를 기억하고 계셨어요. 저를 보시고는 눈시울을 붉히시며 아무 말 없이 안아주셨어요. 하지만 저는 울지 않았어요. 이미 그동안 충분히 많이 울었거든요. 목사님은 저를 특별히 잘 챙겨주셨어요. 저희 부모님 대신 목사님과 사모님이 학교 활동에 참여해 주셨고요. 보육원에는 주로 어린 아이들이 있어서 저는 맏언니 노릇을 하며 지내게 됐죠. 보육원으로 오고부터는 언니와의 연락도 불가능했고 만날 수도 없었어요. 목사님이 친할머니한테 연락을 해서 자매끼리 만나는 것만큼은 허락해달라고 부탁했지만 거절하셨어요. 그렇게 더 이상 언니와 만나지 못한 채 저는 성인이 되었어요. 언니를 다시 만난 건 의외의 장소였어요. 바로 제 대학교 입학날이었죠. 저는 목사님 덕분에 교회 장학금을 받고 대학에 진학할 수 있었어요. 입학식 날 목사님은 제게 깜짝 선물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선물이 뭘까 기대를 하며 보육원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방문을 열었더니 글쎄 제 방에는 언니가 있지 뭐예요. 전 너무 놀라서 언니한테 안겼어요. 눈에서는 하염없이 눈물이 흘렀어요. 언니는 울먹이며 늦게 와서 미안하다고 말했고요. 나 독립했어. 이젠 같이 살 수 있다고. 언니는 정말 죽어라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을 조기 졸업했고 대기업에 취직을 했다고 했어요. 오직 저를 데리고 와야겠다는 생각뿐이었대요. 할머니가 툭하면 쥐잡듯 했지만 그래도 너 생각하면서 견뎠어. 그러면서 제게 통장을 하나 내밀었어요. 아빠가 남기셨던 유산이야. 제가 안 받겠다고 했어요. 솔직히 저는 친딸도 아닌데 그 돈을 받는다는 게 왠지 미안했거든요. 무슨 소리야. 너도 아빠 딸인데 당연히 받아야지. 너 이러면 나중에 아빠한테 내가 혼난단 말이야. 언니는 정색을 하면서 제 손에 통장을 쥐어주었어요. 그날로 저는 보육원에서 나와 언니가 살고 있는 오피스텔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날 밤 우리 자매는 지난 칠 년간 쌓아둔 얘기들을 밤새도록 나눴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다가 제가 대학을 졸업하기 몇 달 전 어느 날 언니가 밖에서 저녁을 먹자고 하더군요. 전 수업이 끝나고 약속 장소를 향했어요. 가보니 언니 옆에 웬 남자가 있더라고요. 언니는 만나는 사람이라며 수줍게 웃으며 소개를 했어요. 저는 언니가 연애를 하고 있다는 사실도 몰랐기 때문에 조금 놀랐어요. 그 남자는 언니를 무척 잘 챙겨주었어요. 언니와는 같은 회사에서 만난 사이로 사내 비밀연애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런가 보다 했는데 식사 말미에 언니가 그러는 거예요.
소진아, 언니가 곧 결혼을 할 것 같아. 이 사람이랑. 많이 놀랐지? 이제야 얘기해서 미안해. 나한테도 정말 잘해주고 평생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이야. 축하해 줄 거지? 저는 당연히 축하한다고 했어요. 그동안 부모님을 대신해 어린 나이 때부터 모든 짐을 짊어지고 살아온 언니가 이제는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생겼다는 게 무엇보다 기뻤어요. 그날 이후 저는 언니를 도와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이럴 때 엄마나 외할머니가 계셨더라면 좋았겠지만 그럴 수 없는 게 아쉬웠어요. 그래도 친할머니 도움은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목사님 사모님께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았어요. 그날도 사모님께 여쭤볼 게 있어서 보육원에 들렀어요. 목사님은 손님을 맡고 계시더라고요. 잠시 뒤 목사님과 손님이 나왔어요. 어? 소진아, 안 그래도 너한테 전화하려고 했었는데 잘 됐다. 목사님은 들뜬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목사님 뒤에서 뜻밖의 인물이 나오더라고요. 예비 형부였죠. 형부와 저는 서로 깜짝 놀랐어요. 그때였죠. 목사님이 저를 끌고는 방으로 데려가셨어요. 소진아, 놀라지 말고 들어. 밖에 저 남자분 네 친오빠인 것 같아. 저는 제 오빠가 아니라 형부 될 사람이라고 정정해드렸어요. 맞아, 네 오빠. 내가 여기 들어왔을 때 넌 오빠랑 같이 왔었어. 어린 너는 바로 입양이 됐지만 다섯 살이던 내 오빠는 한참 후에야 입양이 돼서 여길 떠났고, 저 사람이 여동생을 찾겠다고 왔는데 서류를 찾아보니 네 오빠더라고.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도저히 믿을 수 없더라고요. 그때 방문을 열고 형부가 들어왔어요. 정말이에요? 소진이가 정말 제 동생이에요? 형부 눈에는 이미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그건 저도 마찬가지였죠. 목사님은 같은 날에 시설로 들어오긴 했지만 둘 다 너무 어렸기 때문에 남매관계인지를 정확히 알 수는 없다며 유전자 감식을 해보는 게 좋겠다고 하셔서 그러기로 했어요. 그리고 검사 결과가 나오는 날이 됐어요. 연구원이 검사 결과지를 들고 다가왔어요. 결과지에는 빨간 글씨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일치한다고 적혀 있었죠. 그걸 본 형부와 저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와락 끌어안고는 엉엉 울었어요. 오빠는 더 일찍 찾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저희 언니를 통해 제가 살아온 얘기를 듣고 너무 가여워서 형부로서 잘해줘야겠다 생각했는데 그게 자기 동생일 줄은 몰랐다고요.
어떻게 그 모진 인생을 살아냈냐며 하염없이 울더라고요. 그날 오빠랑 저는 언니한테 이 사실을 알렸어요. 언니는 어떻게 이런 일이 있냐며 펑펑 울더라고요. 그날 우리 세 사람은 정말 많이 울었지만 그만큼 행복했어요. 세상에서 제가 가장 사랑하는 언니가 내 친오빠의 아내가 된다는 것도 기뻤고 내 형부가 내 친오빠라는 사실도 기뻤죠. 물론 족보는 좀 꼬이게 됐지만요. 얼마 뒤 언니와 오빠는 무사히 결혼식을 올렸고 우리 세 사람은 세상 누구보다 끈끈한 가족으로 살고 있어요. 제가 지금의 남편을 만나 첫 인사를 나눌 때 남편이 두 사람의 호칭을 듣고 어리둥절하긴 했지만 그게 무슨 상관인가요? 어쨌든 우리가 한 가족이라는 게 중요하죠. 비록 지금은 제가 미국에 살고 있어서 자주 볼 수는 없지만 마음만은 늘 함께 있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항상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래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